얘들아 안녕. 오늘은 추석 특집이다. MBTI별 명절을 대하는 자세 알려줄게. ISFP 일단 자신감이 없다. 그래서 자기 비하를 한다.
야, 네 공부 잘 돼가나? 어딜 취직할라 그러노? 뭐 하고 싶노?
아, 이모. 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, 아니 친구도 못 사귀었고 동아리도 못 들었고 진짜 저 인생 망한 것 같아요. 저 어떡해요, 이모?
이번 생은 막 그렇게 살고 다시 태어나라. 그 수밖에 없다.
아, 이모. ISFJ 적당히 맞장구 치지만 속은 울고 있다. 아, 네. 열심히 뭐 잘 하고 있어요. 아, 진짜 노답인데 웃잖아. 내 진짜 못 먹고 사노. 인생 망했다. 집 가고 싶다. ENTJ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잔소리엔 잔소리로 대처한다.
야, 네 공무원 준비한다며. 야, 전략적으로 해야 된대. 라떼는 말이야.
이모는 승진 준비하신다며요. 영어 공부 잘 돼가세요. 하, 막 요즘 애들 젊은 애들 막 치고 올라올 낀데 쉽지 않을 낀데 우리 이모. ESFJ 겉으론 맞장구를 치지만 속으론 욕하고 있다. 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 <laughs> 더 열심히 해야죠. 아, 진짜 개꼰대네. 뭔 상관이야 지가. 빨리 집에 가고 싶다. ESTP 어디 갔노?